너무 쉽게 죽는군. 이러면 감질나잖아. 놈들의 눈에서 생명이 빠져나가는 모습이 진국이군. <laughs> 혼돈이 지배한다. 놈들은 후회할 거다. 일어나라. 실패작은 우리가 아니라 놈들이다. 내가 나 없이 뭘 할 수 있었을까? 나도, 그리고 나도. 이제 정말 놈들의 사지를 찢어버려야겠군. 아, 새로운 출발이라니. 아, 재미 볼 시간이군. 놈들에게서 날 죽일 기회를 뺏었군.
고맙다. 확실히 업그레이드 된 것 같군. 잘 받았다. 꽤 인상적으로 바뀌었군.
고맙다. 발에 스프링을 넣어서 그런지 기뻐 보이는데?
그래, 그런 소소한 것들이 날 즐겁게 하지, 메리.
고맙다. 그 섬뜩한 미소가 정말 즐거워서 그런 거야.
행복을 추구하는 건 좋지. 그런데 넌 포기하는 법을 아주 잘 알지 않나.
내가 빚졌군, 나의 월터요.
그래, 꼭 갚으라고, 하운드.
이 선물에 감사를 표하지.
됐어, 자기야. 나도 많이 받았잖아. 하하, 이야, 이리 와. 당장 뽀뽀해줄게.
아직은 아니야. 하지만 언젠가는.
고마워서 엉덩이 때려줘야겠어, 하운드.
아직은 안 돼, 나의 월터요. 지금은 사냥당하고 있으니까.
둘이 한잔할까? 연애 얘기는 꺼내지 않는 조건으로.
좋아, 친구. 새 부품 이름 같이 짓자. 로로 시작하는 말이 뭐가 있을까?
진짜 최악이야. 알고 있지? 끝나고 놀러 갈까? 속상해서 한잔 해야겠어.
하, 술집은 열려있지. 대신 숨기는 건 없기다.
으, 정말 싫다.
고마워. 정말 많은 게 변했네. 그래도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왔어.
비밀 지킬 수 있어? 내가 제일 무서운 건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단 거야.
고마워. 지옥 같은 일 년이었어. 그래도 이제 끝이 보여.
그 끝보다 무서운 게 하나 더 있어야지. 그 다음엔 대체 뭐가 있냐는 거야.
내가 왔어, 매기. 이 일은 절대 망치지 않을 거야.
무슨 소리야? 두아르도가 골로 갔어. 그게 이긴 게 아니면 뭐야?
형편없는 놈이었지만 죽길 바란 건 아니었어, 매기. 일어나, 매기. 이런 일만큼은 내가 제대로 할 수 있지.
그럼 우리가 모두를 구한 거야. 뭐 두아르도는 아니지만. 하!
당연히 넌 레버넌트 군대를 풀어준 게 이긴 거라고 생각하겠지.
망할 아웃랜드의 구세주가 죽어선 안 되지, 채.
우린 아무도 구하지 못했어. 그냥 하나였던 괴물이 더 많은 괴물로 대체될 뿐이야.
그만 조잘대. 숫자는 똘똘이들이 다루겠지. 일어나. 세상을 구한 책임을 지라고.
그래, 두아르도는 사라졌어. 그런데 그 대가는 뭐지?
이렇게 앓는 소리 할 줄 알았으면 널 데리러 가지도 않았어.
고마워.
뭐, 천만에.
고마워.
음흠.
에휴, 빨리 일어나.
로바, 우리 정말 이렇게 지내야 되는 거야?
경기에 집중해. 일어나. 이겨야 한다고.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토론하려고 여기 온 거 아니야.
아, 고마워.
별거 아니야.
저기, 아, 고마워.
음.
내가 도와줄게.
그래. 넌 내가 뭘 필요로 하는지 알잖아.
이러지 말자. 도움이 필요한 것 같네.
나한테 뭐가 제일 좋은지 네가 나보다 잘 알지?
그만해, 로바.
고마워. 요즘 꽤 힘들었다는 거 알아. 언제든지 의지하라고.
정말 다정하네. 듣고 싶었단 말이야.
고마워. 최근 몇 달 동안 일이 잘 안 풀렸나 보네. 유감이야.
여자의 절친은 다이아몬드인 줄 알았지. 널 보고 나서 그 생각이 바뀐 것 같아, 애니타. 고마워. 올해는 꽤 힘들었지. 남은 건 역시 너밖에 없네.
삶은 힘드니까 털어내 같은 말을 바라는 거야? 됐어. 별거 아니야.
고마워. 올해는 계획대로 안 풀렸지. <laughs>
여자라고 두고 가지 않아, 안드라데. 꽤 힘들었지? 안다고.
일어나라. 너의 아버지한테 일어난 일을 이야기하고 싶다면 들어주지.
아, 아니, 괜찮아. 제안은 고맙군.
죽음은 우리 모두를 많이 바꾸어 놓지. 일어나라. 실바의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충격이었지. 상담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라.
걱정 마, 친구. 아빠는 원하는 삶을 살다 갔으니까.
마음이 바뀐다면 말해라. 내 제안은 유효하니까.
털고 일어나라고, 매기. 그래서 라이프라인이랑은 잘 지내?
아, 설마. 네 친구들이 날 진짜 영웅으로 인정해서 속상했어?
아, 어쨌든 아웃랜드를 박살내진 말라고, 어?
지금 죽으면 안 되지, 매기. 그 비밀 때문이라도 돌아가야 하지 않겠어.
음, 주목을 못 받아서 속상해, 왈리. 일면 자리를 뺏긴 것 같네.
나랑은 상관없는데 우리가 아는 문명을 끝내진 말자고.
물건 잘 뒤져봐, 왈리. 하나 남은 눈깔도 쓸 데가 있긴 있네. 역시 얻는 게 있어야 좋지. 널 아직 안 죽인 이유가 있다니까.
걱정 마. 어쨌든 우리는 같은 팀이잖아. 혹시 까먹을까 봐 말이야.
고마워, 옥테인. 나한테 화 많이 났지? 당연해.
그래, 별거 아니야, 채.
고마워, 실바. 너도 생각이 많겠지.
괜찮아. 아, 아무튼 조심하라고, 채.
마음 잘 추슬러, 옥테인. 많이 힘들 거야.
난 괜찮아, 치카. 그렇게 쳐다보지 말라고.
아, 다행이야. 그런데 아니어도 괜찮아. 도와줄게, 옥테인. 아버지 일은 미안해. 전부 다 미안해.
난 괜찮아, 채. 정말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겠지. 이해해.
고마워, 채. 그래도 미안하다고 선물까지 줄 필요는 없어.
옥테인, 정말 미안해. 진심이야.
또 추적기가 달린 건 아니겠지, 채?
실바, 아니야. 게임에 필요하니까. 그게 다야.
이봐, 어, 내가 도와주지.
옥테인, 미, 미안해. 너한테 거짓말하고 네 아버지를.
이봐, 채. 일단 경기에 집중하자고. 행운의 토끼발은 두고 왔어, 채.
실바, 미안해. 네 아버지의 죽음은 내가 바란 건 아니었어.
내 걱정은 하지마, 채. 게임에만 집중하자고.
고마워. 그럼 이제 날 위해 죽어주는 게 어때?
그럴 필요 없다. 내가 아직도 있다는 게 기쁘지 않나?
감사 따윈 안 해.
하, 내가 있어서 행복한 줄 알았는데 말이지.
일어나.
내가 너무 그리울까봐 걱정했나?
어쩌라는 거야. 애처롭군.
고맙다. 이제 마주칠 일이 많아지겠군.
좀 닥치는 게 어때?
아주 다정하군, 로바. 결국 여전히 같은 팀이지, 우린.
에휴, 그냥 죽지 그랬어.
아주 고맙다, 로바. 우린 훌륭한 팀이 될 거야.
영원히 죽어버려.
이젠 누가 누굴 살려두는 거지?
네 도움 따위 필요 없었어.
오, 우리의 이런 짧은 대화가 그리웠다.
일어나라. 내가 뭘 하는지 봐야지.
등 뒤나 조심하라고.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지, 꼬맹이 로바. 오늘도 살아남는군. 내가 널 살려주는 모순을 감당할 수 있나?
아, 그건 아니라고, 친구.
하, 아무렇지 않은 건가? 네 아빠를 죽인 내가 널 살려주다니 엄청나게 분하겠군.
아, 딱히 그런 생각을 한 적은 없어.
오, 너무 차가운데 도련님. <laughs>